뭐야? 몽골족이야? 어? 지금, 지금 내시경 남았어요.
근데 왜 안 찍었냐?
찍었어?
응.
아, 나. 아, 나. 억감.
대구 주소, 아, 일로 없구나.
졸리지?
너무 아침부터 일어났어.
<laughs> 다들 나, 나 보면서 웃고, 어떤 사람은 나 보면서 이상한 눈으로 보던지 아니면 흐뭇한 눈으로 보던지. 나 창피해?
아니?
응? 오빠, 먼저 해.
먼저 하잖아.
나 회복실 옆에 있을 거지?
응.
어? 나 일어나면 오빠 바로 내 앞에 있어야 돼. 아, 하품 그만해.
나, 나도, 나도 회복해야 될까, 이거.
나 지금 긴장돼. 아, 빨리 회복하고 내 앞에 앉아있어. 어?
<laughs> 내 맘대로 회복 돼야 빨리 되면 앉아있을게.
아니, 되려고 노력해야지.
윤, 육동년님 들어오실까요?
알겠지?
안녕하세요.
음.
나 좀 쳐다봐줘. 나 못 볼 수 있다고.
아, <laughs>
근데 나 이 옷 좀 잘 어울리는 거 같아. 아니야?
맞아.
오빠도 잘 어울려.
어.
오빠는 이런 국방 색깔이 잘 어울린다.
뭔 국밥 새끼야. 뭐 먹을 거야, 밥?
<laughs> 아, 나는 떡볶이도 먹고 싶고, 치킨, 피자.
음. 근데 여기서 죽 먹는다며.
아, 죽으로 먼저 위를 보호한다고 해야 된다.
아, 보호한, 하고.
보호하고, 응?
김태원님 들어오시고요.
잘 가. 안녕.
어, 안 돼.
안녕, 잘 가.
차트 적으시고요.
뭐? 오빠,
응.
나 안 죽었어?
응?
다시 닦아놨어?
예.
어디가?
앉아 계시고요. 같이 오신 분 깨시면 그때 같이 설명 들으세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설명 어차피 못 들을 것 같아요.
나이스 게임.
저,
똥꼬가 축축.
광고가?
똥꼬가 축축해.
인사? 음, 오빠, 깼어, 중간에?
응?
깼어, 중간에? 아, 오빠 중간에 깼던 것 같은데.
나 푹 잤어.
한 번도 안 깼어?
하나, 둘 하는 순간 잠들었는데.
근데 오빠가, 오빠 이 번 방 들어갔잖아.
응.
근데 우리, 나 오빠 기다리면서 이 번 방 봤는데, 오빠 막 웩웩거리고 손 흔들고 막 이래가지고.
내가 소원 들었다고?
그래서 완전 비상사태 떠서 선생님들 다 거기 갔었어.
진짜로?
그래서 나 오빠가 어떻게 된지 알고 선생님한테 우리 오빠 괜찮냐고 물어봤잖아.
응. 그러니까 뭐래.
움직였대.
고생했어. 걱정 많이 했는데 금방 하고 나왔네.
무서웠어.
잘했어. 잘 견뎠네. 잘 봤습니다.
근데 오빠 중간에 깨졌댔지?
안 깼다.
그 오빠 기억 못하는 거야.
응?
중간에 오빠 방으로 세 명이서 들어갔었어. 막 깼거나 움직였거나. 여러분, 힘내십시오. 대장내시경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정말
화장실 가고 싶은데.
나 똥마려.
맞지?
똥, 똥 마렵다고 말해줘.
똥 마려. 똥 마려.
고생, 고생했어요.
끝났다.
난 아직도 해롱해롱. 근데 입원해서 오빠 할 때 막 소리 지르고 움직여가지고 사람들이 들어갔었거든.
내가?
근데 나 진짜 무서웠어. 오빠가 약, 약발이 안 받는 사람이고. 근데 오빠는 막 움직이기까지 했나 봐. 사람들 밧줄 들고 오빠 방에 들어가서 오빠 먹던데.
나.
움직인다면서.
가자, 자자.
진심. 저희는 살았어요. 오빠 살았어?
어.
근데 힘이 없어. 엄청 무서웠는데 다행히 잘해주셔서 안 깼어요.
아, 그냥 깨네.
그냥 뭐 되게 몽롱해요. 남자, 여자.
이거 조심해. 자기가 먹고 싶던 샌드위치야.
보여줘. 그러면 오빠는 뭐가 제일 힘들었어? 검사 받으면서?
다 쉬웠는데?
수치스러운 거.
수치스러운 게 없었어. 나.
초음파 안 간지러웠어?
어, 간질간질?
난 웃었어.
어?
난 웃었어.
그래?
아 이러면서. 근데 정색하더라고. 사람 민망하게.
음,
그리고 가슴을 까야 되는 게 많아서 좀 그랬다.
심전도?
응. 심전도도 그렇고 스트레스도 그러고 초음파도 그렇고. 초음파, 그 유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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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방 검사도. 유방 촬영. 유방 초음파는 너무 아팠고 그 사람이 내 가슴을 잡아서 가슴에 그 기계 끼우는데 너무 수치스러웠어. 그 초음파는 자꾸 용액을 뿌리고 나를 너무 막 다뤄서 기분이 나빴어.
너무 차갑더라. 물손도.
차갑기도 하고 자기의 이런 몸, 손 같은 것도 내 몸에 그냥 막 올려놔. 나 갖고 있는. 기분 나빴어.
여자 아니었어?
여자여도. 그리고 무엇보다 오빠랑 같이 검사 못 받아서 좀 아쉬웠어. 오빠는?
어우.
맛있다? 뜨거워. 다 먹었어? 맞춰 먹어야지, 속도를. 내가 먹는 걸 기다려주지 않는 태원 씨.